힘 빼고. 네, 그냥 크게 스윙 좀 이렇게 넓게 넓게 하더라도 손 힘을 빼야 되거든요.
네. 네.
그럼 얘네들이 꺾였다가 풀렸다가 잘 돼요.
네.
심플하게 치는 거니까 여기를 그리고 이것만,
아, 그렇죠.
네, 간결하게, 그렇죠.
이런 느낌의 샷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들어가 마찬가지로 해서 그렇죠? 힘 빼고,
아, 그렇죠.
간결하게 꺾이게 하고 그냥 풀리게 하고, 네, 꺾었다가 풀었다가 코킹 위주로 뒤에서 또 쳐보세요.
그렇죠. 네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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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킹했다가 칠 때 이걸 쳤잖아요. 그쵸?
네네네.
그래서 푸는 거고, 네, 크게 안 했는데
네네.
되게 딴 데 잘 안 가거든요. 이게 손목 스냅이, 네, 지금은 좀 이제 일로 가면서
네네네. 네. 약간 사이드를 해주신 것 같아요. 아니면 이제 코킹 위주. 아, 네. 알겠어요.
이거 되게 <laughs> 심플하죠? 심플한데 좀 강하게 맞죠?
네네네. lagging이 잘 돼서 그런 거잖아요, 그죠?
꺾었다가 그렇죠. 좀 뭔가 이렇게 못질하듯이 여기서 이렇게 꽝 이런 식으로 치는 거니까요. 하는 거야. 이런 식으로 쳐다보지도 말고요.
네네.
꺾었다가 그냥 탁 풀어볼게요. 이것만요.
과감하게 결로 그냥 던진다는 느낌으로
해볼게요. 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 해볼게요. 그런 마음으로 그냥 심플하게 그것만 그냥.
잡아놓고 자세는.
오, 그렇죠. 그렇죠. 너무 좋았어요. 그렇죠. 오, 한번 쳐볼까요? 그렇게 해서 몇 레이지하게 크게, lazy하게. 우와, 더 좋은데요?
하체는 약간 잡혔지만 상체는 자유롭게 던진 거거든요.
오, 그렇죠. 보세요.
네, 저는 골프 친 지 구력은 한 10년 정도 됐고요. 그동안에 좀 팔 위주로 스윙을 해서 점점 스윙이 안 좋아졌는데 확실히 조금 힘 안 들이고 좀 골프 좀 칠 수 있게 좋은 팁을 배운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스윙에 뭔가 이렇게 좀 정체가 있으시고 조금 편안하게 약간 조금 다른 방식으로 조금 스윙을 조금 시도를 해보시는 분들이 한번 배우시면은 조금 새로운 느낌의 어떤 골프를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좋아요. 오, 그렇죠. 그렇죠. 너무 좋았어요. 그렇죠. 오, 한번 쳐볼까요? 그렇게 해서 몇 등 하세요, 대충. 이게 더 좋아요.
아, 어떤 느낌?
오, 잘하셨어요. 오, 잘 가죠? 똑바로 가죠, 똑바로.
네. 여기?
그냥. 우와. 이게 더 <laughs> 시원시원해요.
네. 사실 힘도 좀 덜 들어요.
그렇죠? 힘도 안 들죠, 많이. 아까보다. 레이지하게 크게, lazy하게. 우와. 더 좋은데요?
이거는 하체는 약간 잡혔지만 상체는 자유롭게 던진 거거든요.
오, 그렇죠. 보세요.
네.
오, 이런 분위기가 더 나요.
네.
잘하시네요, 이제. 그러니까, 좋아요. 그렇죠. 오, 좋은데요?
네. 이건 좀
좋았는데요?
약간 풀어졌어요.
우와. 좋은데요? 오, 보세요. 나이스. 우와, 우와. 오, 좋은데요? 오, 심플하죠? 오케이.